아니 뭉쳐서 어 분노다. 일단 일단 아홉 시까지 뛸게 다.
여기 여기.
아홉 시까지 다 뛸게요.
네.
그렇지. 이게 항상 그랬어. 모든 게임이 스펙이 안 좋아도 일단 마음이 안 꺾이면 <laughs>
맞아 맞아.
길은 있어.
맞아 맞아.
길은 있어.
형님들 보세요. 저 마음이 안 꺾이니까 열심히 하잖아.
사파 멋있다. 게임은 이렇게 해야 돼. 이거 좀 쳐받는다고 저 구속팩이 찌발려갖고 저 사냥하고 그러면 안 돼.
우리 처음에 이렇게 하려다가 안 돼갖고 포기했잖아.
<laughs> 와 진짜 답이 없어.
네 명만, 너, 너 빼고 딱 세 명만 쫓아와주면 무조건 일기 할 수 있다 했는데 너 포기했잖아.
아 수사형님이 가지 마라 했어요? 아 마음이 꺾인 게 아니라 가지 마라 했대. 근데 그게 마음이 꺾인 거 아닌가? 아닌가? 형들 이 절대강자 캐릭 이거 판답니다 형들. 사십 분 사세요 저거. 절대강자 판단해요 저거. 일반 유저인데 저거 짐 들고 있거든요. 혹시나 이 피해 서약에 와서 정파 말고 다시 사파를 키워서 우리 사파와 함께 하실 분들 절대강자 긴말하시면 후려쳐서 한번 사보세요. 비싸, 비싸게 부르면 욕하세요 그냥.
정파 캐릭인데? 정파 캐릭인데?
후려쳐서 꼭 사서 이 피해 서약에 오십시오.
호라, 저거 정파 캐릭이라고.
어, 정파 캐릭인데.
그러니까 저걸 사서 다시 키워서 사파로 오는 거지.
지금 보스 치는 거 딱 두 명이야. 크런치하고 순양, 진양철.
오케이.
아, 얘들 빠져있다. 피업사가 빠져있다.
오케이. 자, 피 없어서 뒤에서 저런 놈도 치러 간다.
오른쪽으로 빠져있다.
오케이.
보스.
자, 자, 쾌섬이 돌리고, 망타이 돌리고, 자, 손들어 불러가서 나부름 나 찍더라.
어, 어.
무시하고, 크런치 무시야. 크런치 무시하고 뒤로 가야 돼.
철이랑 붙어. 철이랑.
초류, 초류, 찍어.
철이랑.
초류. 비고도 찍어도 돼. 비고도 걸렸다. 비고도 걸렸어. 비고도 보인 사람 비고트. 절대 크런치 앞에 붙지 마. 뭔 말인지 알지? 빠, 빠져, 빠져.
여기 여기 저희랑 다이.
다이, 빠지고, 술 뒤로 쭉 빠져. 아이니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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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니 봐.
아인 보고.
나 저면 걸렸어.
아인 다음에 기남류 봐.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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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니,
기남료 마비.
아인.
아이니 찍는다. 아이니 개피 거야. 나 찍겠다. 아이니. 오케이. 아이니 안 되나? 아이니 끝까지, 끝까지 가봐. 끝까지 가봐. 할 수 있어. 끝까지 가봐. 끝까지 가봐. 끝까지 가봐. 크런치랑 멀어져. 크런치랑 멀어져. 뭔 말인지 알지? 크런치랑 멀어져. 이지 이거 이렇게 하나씩 빼갖고 쳐야 돼. 뭔 말인지 알지?
여기 여기.
하나씩 원타 시키는 거야.
이거 우리, 아, 저, 진, 진, 어, 형, 형 따라갈 수 있을 거야.
끝까지?
거기서 뛰어도.
아지트까지 가겠는데?
자, 여기서 한 번 안 걸리면 빠질 거야.
어, 돼지 형이 한번 딱 걸어주면은.
지금 쿨이 없어.
어, 어, 아직까지 여유 있다.
이십 초야.
까비 까비. 오, 좋아 좋아
오케이, 다행히
그렇지.
좋아
다시 뛴다.
그치?
좋아 좋아.
자, 한 번 걸렸어, 한 번 걸렸어.
바뀌었어.
제발 걸렸어!
아, 뭐야, 그렇지, 걸렸어. 다리 깨!
걸렸어, 걸렸어.
다리 깨버려!
걸려버렸어!
자, 다시로, 다시로 간다.
나이스.
다시 있다. 구속도 다시로 가야 돼.
나이스.
자, 한 명씩, 뭐, 뭔 말인지 알지? 한 명씩 당구 치듯이 밖으로 빼갖고 죽이는 거야.
확인 확인.
가자. 애들 자주 다시거든. 자, 들어가자. 자, 캐섬이만 써, 일단. 우리 버프 쓸 거야. 캐섬이라도 써. 자, 들어가자. 하나씩 밖으로 찍어서 보내야 돼.
키남류 봐요. 키남류, 키남류.
남녀, 남녀 보고.
확인.
남녀, 걸어서, 남녀. 남녀 걸어서. 안 걸렸어. 누구 걸어봐.
가면!
제발 걸렸어!
자, 자.
가면!
남류 걸렸어.
어, 걸렸어.
걸려버렸어!
남녀 걸렸어.
어, 왜 안 때려? 왜 안 때려?
남녀 대학에. 그렇지. 그렇지.
바로 뒤에 초유량 봐.
돌아가. 자, 뺀다.
초유량.
할 수 있어. 파태기.
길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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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몽이.
아, 초유량도 있다. 초유량도 있고, 길몽이도 있고.
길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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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몽이.
이건 짰어.
초유량이 더 좋다. 초유량 찍어봐. 유량이 옆에 열려있다.
초이랑 찍는 중.
지금 찍힌다. 유량, 유량이, 유량이 좋다. 유량이 좋다.
괴물 다이.
보는 중.
유량이 좋아. 그렇지. 잘하고 있어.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간다. 끝까지. 필요 없어, 보스. 끝까지 간다.
어, 정신 있어요?
걸렸어!
오케이, 걸렸어. 다리 깨.
그래서,
다리 깨버려. 그렇지.
나이스!
가자. 보스로.
아!
자, 잘하고 있어. 한 명씩 이렇게 당구 쳐갖고 밖으로 빼고 잡는 거야. 가, 가자. 자, 파태기, 파태기. 지구 끝까지 가. 얘 보스에서 벌어지게.
전멸 누르고 들어간다.
고트로 간다. 고트로 간다. 고트로 간다. 고트로 간다. 고트로. 고트로 간다.
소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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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멸,
고트, 고트. 형 고트. 헛바 형 고트.
소멸.
자, 빠져서 그렇지 가러 간다. 빠져. 다 빠져. 싹 빠져. 한 발 쑥 빠져. 자, 쑥 빠져. 그렇지. 집땅부터 간다. 어, 리셋이네, 이거?
어, 리셋해서.
오케이. 자, 우리 다시 빠진다. 쭉 빠질 거야. 우리 다시로 와. 다시로 와. 다시로 와.
이거
이와 회복했다. 안 떠노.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저 회복 멘트만 띄워줘.
그래서,
어.
내가 끌고 가고 있어. 내가 끌고 가고.
우리 다시로 오셔. 다시로.
안 돼! 가, 누나 가!
어.
나 버리고 가! 가버려!
잠깐만.
나 먼저 갈게.
잠깐만. 이거 씨, 우리 갈렸다.
가!
어, 갈렸어, 갈렸어, 우리 지금.
나 먼저 왔는데 파택이 있어.
갈렸다. 기온 보스로 올 수 있어? 기온으로 와봐.
아이씨, 나 파택한테 죽었어.
기온에서 다시 방향으로.
아, 아까 저기서 같이 죽어줄 걸.
말 안 되면 죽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말 안 되면 죽어. 무조건 뭔 말인지 알지?
트렌치 싸우고 있다. 어, 이겼다, 트렌치.
자, 자, 우리 불기묘, 불기묘 할 거야. 불기묘로 와야 돼. 혼자서 이상한 데서 이상한 소리 하지 마라. 니 어디에 임마.
나 불기모 있고.
자, 좌회전 갈게요. 왔다 하고 볼게요.
오케이.
고. 전파 쪽으로 갖고 확실하게 돌게.
Yeah. Please tell me that I can't, that I won't, that I fail, that I'll never make it out, yeah. Please tell me all the bad, never good, fill my head full of every single doubt, yeah. Please say any negative thoughts, I pop off when I hear people say I cannot. I get Wrong, I won't stop to the top, so you better back off and get lost.
아, 근데 꼼꼼하게 볼게, 꼼꼼하게.
I'ma stay loud, stay proud, never running out, never heading south. I'll be spreading out, call it word of mouth, can't bring me down, I'll be getting loud.
없다.
You can have your doubts, not what I'm about, have your cloud, it be raining now, I keep making sound, go another round, I'm legend bound, can't stop me now.
분명히 사냥하는 애들 있어. 없을 수가 없어. 싸움 안 하고 이거 저거 하고 싶거든.
파텍필립.
파테필레 파테필레
그러면 걸렸어.
걸렸어. 다, 다, 다 쏴. 저면이고 다 쏴. 꼭 죽여야 돼.
나이스!
나이스.
할머니.
자, 자, 뭐, 저건 못 잡, 못 잡거든?
오케이.
올라간다. 저건 어차피 못 잡아 올라가. 자, 다 죽여. 대세부터 나머지 일, 일반 이상 대세. 야, 너 왜 일로 왔지? 대세 못 잡나? 어, 대세 마비? 대세 마비?
소멸! 걸렸어!
아, 좋았어! 컷! 가자! 자, 도망가는 다 버리고.
여기 아인 있었는데, 아인.
자, 겜보. 겜보. 자, 이제 이대로 막으러 간다, 막여. 열한 시 틀리다 가자, 열한 시.
오케이.
열한 시 틀리다 간다. 단합 자체가 달라. 잘하고 있다, 우리. 진짜, 우리 게임 멋있게 하는 거야. 저, 저 사람들도 다 모일 수 있는데 안 모이는 거고, 우리는 뭐 진짜 힘들어도 모이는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여기
오케이.
열한 시로 갈게.
꺾이지 않는 마음.
꺾이면 안 돼. 열한 시로.
마지막에 계속 가고 죽, 죽겠다, 이제.
누군가 사냥하고 있지 않을까.
푸지마. 푸딩아.
어?
이 상황에서 개철이었으면 우리가 누군지 보여주자 이 말 꼭 했을 거야.
남녀 봐봐, 씨, 고세사야. 이렇게! 이 마음이 꺾인 애들, 마음이 꺾인 애들 주뚜가 패!
땄어.
소멸!
하면,
아주 그냥 마음 접어버려.
하면.
형 따라갈 수 있지.
어, 따라가고 있어. 줄이어주고 있어 지금.
이제 나 크림천 갔다.
눌렀다. 걸렸다.
걸렸어.
잘랐어!
걸렸어!
자, 바로 막여로.
야, 내가 볼 때 저쪽 크런치 좀 가야 된다니까 사냥으로 온 거 아니야?
갔어, 갔어.
<laughs> 내가 볼 때 그런 거 같은데. 자, 마교 안에 습격하고 갈게요. 요 안에 꼼꼼히 보고. 안에 꼼꼼하게 보고 갈게요. 먹고. 여기 있다. 뭐 하나 보인다. 육 호!
육호.
육 호! 마음 꺾인 육 호! 때려버려!
육호가 누구지?
오, 생각보다 견딘다?
행복.
컷!
아,
자, 안에, 안에 들어갈게요.
그냥 저 혼자 죽었는데.
마음 꺾인 애들 없나? 야, 여기 있다! 마음 꺾인 애들! 여기 있다!
또 있다.
사!
이게
다시, 다시 블루 집해버려. 그렇지. 컷! 안에까지. 완전 안에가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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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팔! 안에 팔! 마음 꺾인 애들 빨리 패버려. 저라서, 자, 우리 사파진영을 찍을게요.
아이. 오케이.
지금 투사합니다.
거의 뭐 참교육 순사되네.
용역 깡패.
응, 용역 깡패.
용역 깡패.
일 호 불멸하고. 어, 역시, 역시 수장님이라 마음이 꺾이지 않는구만.
이거 우리가 어디서 당했던 거래.
자, 일 호 마음 꺾으러 갑니다.
<laughs>
우리 쪽에.
오케이, 전판 사냥 하나 냅두고 우리 바로 기영 가면 돼.
어, 이러면 기운 우리 건가?
그럴 수도 있어. 자, 바로 숨어 써야 돼요. 입대 캐릭과 노노. 차례요.
아무도 없다.
오케이, 바로 기영 칠게요.
이 나이스.
애들 마음 꺾인 것 같아요. 저쪽은 크런치, 크런치 가서 마음 꺾였고. <laughs> 자, 우리가 대단한 거야. 안 꺾이잖아. 자, Delicious. Main dish 먹어보자. 야, 근데 진짜 크런치한 캐릭 빠졌다고 바로, 빠-, 바로 포기한 거야? 와, 대박이긴 하네. 왜냐면 이거, 이거 꽂아하면 우리 막을 수 있거든. 크런치 없어도.
아, 결국은 이렇게 되네, 그림이. 우리는 그냥 꼬장만 피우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 말했잖아. 꺾-, 안 꺾이면 뭔가 생긴다니까. 인데, 어디 가는데?
전화 받으러 가신대.
전화 받나?
통화가 지금 길어지시나 봐요.
뭐야, 비오트.
기린이 안 뜨고.
야.
나 때리고 갔네.
그러니까 답이 없지.
뭐, 뭐, 뭐 있나?
아, 죽을라고.
이게 다섯 번 다 해가지고 한 개 겨우 뽑았댔어. 풀.
무리마 그래 니가 비구톤 이기지 않냐?
아, 이기죠. 아이, 깝죽대고 있노.
확실하나? 그,
황마, 어? 어디 어른들
어.
야, 위아래를,
식사하는데.
나이스. <laughs>
위아래를 확실히 정하고 왔어?
예, 예, 어른들 식사하는데 어디서 옆에서 겸상을 하려고.
잘았어?
깔끔하게 그 서열 정리하고 왔습니다, 형님.
잘았어? 난 니 질 줄 알았다.
아, 그래도 형님, 저 신의복 입고 있는 사람들, 웬만한 사람들은 다 이겨요.
좋았어. 달달하구만. 기운투사 왕제 나와보라 씨.
조금만 된다, 좀 있으면.
오케이, 흑운 좋고. 흑운 천마 띵 가능하나?
내가 뭐 사냥하고 있지 뭐 그냥.
오케이.
나이스! 아,
자, 토골 그지야.
왕제가 안 나왔네. 어?